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카린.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걸 계기로 남편 아카마츠, 아들 토쿠사와 함께 시어머니 댁에 들어와 살게 되었다. <laughs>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어머님. 그래, 혹시 뭐 불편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말하렴. 이때만 해도 앞으로 가시밭길이 펼쳐질 거라는 사실을 꿈에도 모르고 있었다. 어머 얘! 국맛이 이게 뭐니? 육수 제대로 낸 거 맞아? 아, 지, 죄송해요. 더 진하게 우려내야지.
에이, 그러게. 엄마가 만든 국이 엄청 맛있는 거였어.
전업주부인 나는 집안일을 전부 도맡아 하는데 하나부터 열까지 시어머님이 간섭하고 트집을 잡기 일쑤였다.
예, 카린! 저녁 멀었니?
아, 죄송해요, 어머님. 토쿠사 병원 데려다 주느라 금방 준비할게요.
아, 하여간 요령이 없어서 큰일이야.
나왔어! 뭐야, 오늘 반찬 생선이야?
고기 먹고 싶었는데. 그러게 말이다. 하여간 눈치가 없어서.
어, 카린! 애가 주스 쏟았어!
엄마가 곧 닦아줄 테니까 기다리렴. 아니, 뭐하니 빨리 안 닦고!
아, 네! 좀 도와주면 어디 더 혼나나? 행주 바로 옆에 있는데. 아, 여보, 어머님 말인데 나한테 불만이 많으신 것 같아. 내가 뭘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
나름대로 잘해드리려고 노력 중인데.
당신은 기가 센 게 얼굴에 드러나서 문제야. 좀 살갑게 웃을 줄도 알고 그래야지.
기가 세다고? 그냥 하루하루 버티고 있을 뿐인데.
당신이 너무 요령이 없긴 해. 애 태어나고 나서 더 심해졌어.
나도 요령 있게 잘하고 싶어. 정말 여유가 없단 말이야. 다음 날. 어디 나가?
친구랑 오토바이 타고 오려고.
또? 주말에라도 토쿠사랑 놀아주면 안 돼? 저번 주에도 갔잖아.
아, 시끄러 죽겠네. 평일엔 돈 버느라 바쁘잖아. 주말엔 좀 내버려둬.
같이 살기 시작하면서 남편은 마치 딴 사람처럼 변해버렸다. 그러던 어느 날, 으, 좀 싸늘하네. 싱크대가 너무 낮아서 허리도 아프고.
카린, 한 잔 더 줘. 여기 왜 이렇게 추워? 바닥도 엄청 삐거덕거리고. 어, 아빠 유산으로 부엌 리모델링이라도 할까?
진짜? 어, 하자! 간만에 사람이 달라 보이는데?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남편이 잊어버리기 전에 빨리 진행하자. 안 그러면 없던 일이 될 수도 있어. 저기, 우리 부엌 리모델링하는 거 말인데.
왜? 뭐 원하는 옵션이라도 있어?
내가 키가 크잖아. 이 집 싱크대에서 설거지할 때 항상 허리를 숙이고 해야 됐거든. 그래서 요즘 허리가 너무 아픈데 가능하면 싱크대도 좀 높은 걸로 바꿀 수 없나 해서.
음, 그래? 몰랐네. 내일 엄마랑 상의해볼게. 주방은 당신이 제일 많이 쓰니까.
아싸! 내 허리야, 지금까지 고생했어.
며칠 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맞다, 얘. 리모델링 할 때 싱크대 높게 해달라고 했다면서?
아, 네. 요즘 허리가 아파서요. 죄송해요. 제가 키가 크다 보니.
얘 좀 봐라. 절대 안 돼.
네?
난 키가 작아서 높은 싱크대는 못 써. 알겠니? 한 살이라도 젊은 네가 양보하는 게 맞지.
어머님은 주방일 거의 안 하시잖아요.
음, 그런가? 당연한 걸 왜 묻니? 엄마가 안 된대. 안 됐다, 여보.
야, 이놈아, 뭐라고 좀 해봐.
우리 아들은 일하느라 바쁘니까 업체한테 내가 연락해두마.
며칠 후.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에트라 건설입니다.
어머, 드디어 왔나 보네. 나가요. 그럼 여기랑 여기는?
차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예, 싱크대 무슨 색으로 할지는 네가 정하렴.
통역.
어차피 네가 쓸 싱크대니까 특별히 색은 고르게 해주마.
얼굴에 다 써있네. 전 무슨 색이든 상관없어요. 어차피 제가 쓸 것도 아닌데요, 뭐.
뭐?
저는 잠깐 빌려서 쓰는 거잖아요.
그게 무슨 소리니?
어머님이 자주 쓰실 거니까 어머님 키에 맞추시는 거 아닌가요? 앞으로 전 아기 이유식이랑 제가 먹을 음식 할 때 빼고는 싱크대 안 쓸 거예요.
너, 너 그게 무슨 말본새니? 무슨 불만이라도 있는 거야? 내 집 싱크대를 내가 정하는 게 잘못됐어?
진정들 하세요. 네네. 그러니까 색이든 뭐든 어머님이 다 정하시라고요. 이렇게 순조롭게 리모델링이 끝났고 싱크대는 어머님이 원하는 대로 낮게 완성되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엄청 근사하게 바뀌었네. 너도 주방이 깨끗해져서 좋지 않니?
물론 난 선언한 대로 주방 일을 최소한으로 줄였고 부엌은 어디까지나 빌려 쓰는 것이라는 자세를 고수했다. 부엌 좀 빌릴게요. 저랑 토쿠사 먹을 것만 만들 거라서 금방 끝나요.
여보, 이제 그만 기분 풀고 엄마랑 화해해.
당신도 똑같아. 그런 상태로 몇 년이 흘렀다. 토쿠사도 이제 초등학생이니까 다시 직장 나가야겠다. 집에만 있으면 너무 갑갑해.
어, 그거 좋은데? 당신 다시 취직하면 생활비 따로 안 줘도 되는 거지?
뭐? 나 꼭 사고 싶은 오토바이가 있거든. 제정신인가? 아무리 시댁에 얹혀서 산다지만 자식도 있고 앞으로 돈 들어갈 일이 얼마나 많은데 당신 쓰는 돈 늘리려고 돈 버는 줄 알아?
그게 왜?
당신이 그렇게 나오면 나도 더 이상은 못 참아.
뭐?
지금까진 토쿠사 때문에 다 참아왔지만 맨날 자기 생각만 하고 애한텐 관심도 없는 남편 따윈 없는 게 나아. 마음을 굳혔다. 남편과 갈라서기로 결정한 직후 아이를 데리고 집을 나와버렸다. 내가 잘못했어. 제발 돌아와줘. 당신이 가버리면 우리 엄마 수발 들어줄 사람이 없다고.
<laughs> 너가 이러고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니?
안녕히 계세요.
아빠 안녕.
그리고 이혼한 지 오 년째인 현재. 자, 문 연다. 짜잔! 오! 진짜 좋다!
엄마, 내 방 이 층이야.
이혼 직후 결혼 전에 다니던 직장에 다시 복직했고 다시 신세 좀 질게. 잘 돌아오셨어요. 그때 직장 후배였던 카츠라와 이 년 전 재혼했다. 최근엔 둘째도 가졌고 가족이 모두 함께 살 근사한 새 집도 장만했다. <laughs> 내 키에 맞는 싱크대 마음에 들어. 여보, 응, 고마워.
엄마, 아빠, 내 방 엄청 넓어.
<laughs> 지금은 남부러울 것 없이 행복하게 살고 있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専業主婦だからといっても、毎日の家事育児は仕事とはまた違う大変さもあるでしょう。その仕事が台所の高さが変わるだけでも楽になれば、要領も良くなるかもしれないというのに、ひどい扱いです。それに自分の趣味を持つなとは言いませんが、子供がいるなら父親として可愛がってほしいものですよ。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